지금 이 순간 미래의 도로가 눈앞에서 열리는 느낌을 상상해보세요. 금속의 차가운 긴장감과 첨단 기술의 숨결이 한 몸으로 결합된 존재. 2026년에 등장할 이 Titan-K7 스피어 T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상징처럼 다가옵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정지해 있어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실루엣, 그리고 보는 순간 기억에 남는 존재감은 이 모델이 왜 화제가 되는지 단번에 이해하게 만듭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Titan-K7 스피어 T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차체 전체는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낮고 넓은 비율로 설계되었고, 날카롭게 다듬어진 라인은 속도와 안정감을 동시에 암시합니다. 전면부는 얇고 공격적인 LED 라이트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주간주행 등은 마치 에너지가 흐르는 듯한 패턴으로 점등됩니다. 측면에서는 티타늄 합금이 적용된 바디 패널이 빛의 각도에 따라 색감이 미묘하게 변하며 단단하면서도 가벼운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후면부는 넓게 펼쳐진 테일램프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멀리서 보아도 한눈에 티탄 K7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스피어 T 패키지의 핵심은 소재와 마감에 있습니다. 티타늄 강화 프레임은 차체 강성을 높이는 동시에 무게를 줄여 주행 성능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휠 역시 경량 합금으로 제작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을 더하고, 브레이크 시스템은 고성능 캘리퍼를 적용해 반복 제동에서도 성능 저하를 최소화합니다. 외관의 모든 요소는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주행에서 체감할 수 있는 기능성을 기준으로 설계된 느낌입니다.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면 Titan-K7 스피어 T의 진짜 매력이 드러납니다. 2026년형 모델에는 차세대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고출력과 효율을 동시에 잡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기본 출력은 약 420마력 수준으로 알려져 있고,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지원 덕분에 출발 가속은 매우 민첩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약 4초 초반대로 예상되며, 고속 영역에서도 힘이 끊기지 않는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상 주행에서는 연비와 정숙성을 우선하는 에코 모드가, 스포츠 주행에서는 엔진 반응과 배기 사운드를 강화하는 퍼포먼스 모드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 방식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 조절되며, 고속 코너링에서도 차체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직관적이고 정확해 운전자가 의도한 대로 차량이 즉각 반응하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에 대한 공식 정보는 아직 제한적이지만 공개된 콘셉트 기준으로 보면 디지털 중심의 미래형 레이아웃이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조합되어 주행 정보와 내비게이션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합니다. 고급 인조 가죽과 메탈 트림의 조화는 스포티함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Titan-K7 스피어 T는 고성능과 첨단 기술을 모두 담은 모델인 만큼 합리적이면서도 프리미엄 포지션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트림은 약 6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있고 스피어 T 패키지와 풀 옵션을 선택할 경우 7천만 원대 후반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성능 대비 가격 경쟁력은 충분하다는 평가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출시 일정은 2026년 상반기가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으며 초기에는 한정 수량으로 시장에 공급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전 계약이 시작되면 빠른 시간 내에 물량이 소진될 수 있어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정보를 체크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식 출시 이후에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과 추가 패키지도 순차적으로 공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미 Titan-K7 스피어 T는 디자인, 성능, 기술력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균형 있게 담아낸 2026년형 기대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미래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도로 위에서 남다른 존재감을 원하고 운전 그 자체에서 즐거움을 찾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은 분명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2026년 새로운 기준이 될 이름을 기억해두세요.